대동여중 우리 총동문회 선후배 가족 여러분, 그동안 잘들 계셨어요? 벌써 작년에 우리 총동문회 22회를 마친 지가 벌써 1년이 되었네요. 지금 여기는 뒤에 보이는 게 횡성문화원에서 우리 선배님들과 지금 회의를 마치고 이번 23회 대동여중 총동문회를 어떻게 하면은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까 머리를 쥐어짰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동여중 총동문회 선후배 여러분, 오늘 선배님들과 열심히 머리를 짜냈는데요. 아이고 선배님 늘 고생이 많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선배님 몇 기죠?
20개요.
20기죠?
네.
두 분 다 20기예요. 20기인데 이분들이 안 계셨으면 대동여중은 아마 총동문회 문을 닫았을 거예요. 지금 몇 년 동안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4년이요.
4년이죠.
네. 코로나 때문에.
올해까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올해까지 5년째네. 어쨌든 햇수로 5년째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열심히 동문회를 이끌어서 선후배들이 잘 함께 갈 수 있도록 대동여중이 영원해야 되잖아요. 역사가 있는 우리 모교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모교에 꼭 함께 참석을 해주시고요. 우리 지금 총동문회 총무를 맡고 계시는 우리 정윤환 우리 총무님께 한번 마이크를 드려서 우리 친구들 그다음에 선후배 후배들에게 한 말씀 한번 드릴 거예요. 어떻게 매달 며칠 날 며칠인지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10월 28일 11시에 동문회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작년에도 우리가
네. 네.
많이는 안 모이셨어도 우리가 아주
근데 100명 넘었잖아요.
잘 치렀다고 소문이 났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주 푸짐하게 경품도 많았고 작년에 먹을 것도 충분했으니까 올해도 좀 많이 오셔가지고 우리 선배 후배님들 좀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겁. 네. 네.
그래가지고 좀 즐거운 자리 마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네. 정말 여전히 우리 동문회 여러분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10월 28일 날 매년 뭐 28일, 29일 그랬잖아요. 예, 올해는 10월 28일 토요일 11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오시고요. 감사님. 이번에 우리 작년에는 성공적으로 끝났잖아요. 그래서 특히 또 뭐 제가 25기 최영숙이가 MC를 봤는데 얼마나 잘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함께 해주고요. 동문들이 우리 감사님 한번 말씀 좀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1년 만에 다시 뵙게 됐습니다. 많이 보고 싶네요. 그리고 그립습니다. 우리 멀리 계시는 우리 전국에 있는 우리 동문들 또 해외에 있는 우리 동문들도 오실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고향에 오셔서 친구들도 보고 또 많이 발전된 우리 대동여중 학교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돼요. 행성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예쁜 얼굴들 혼자만 그러니까 남에게만 보이지 말고 우리 같이 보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꼭 오실 거죠?
<laughs> 아, 말씀도 정말 잘하세요. 네, 우리 대동여중의 총동문회 선후배 여러분들, 정말 해외에 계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강원도에서부터 제주도까지 여러분들 꼭 오셔서 고향의 맛, 모교의 맛, 그리고 같이 부둥켜 안고 어머 너 이렇게 이뻐졌다, 나이 어떻게 되는 거야 하고 이렇게 서로가 얼굴 맞대고 그냥 우리 외부에서 만나도 지나치면 몰라보는 그런 동문이 아닌 가까운 우리가 정말 친척처럼, 우리가 가족 외에는 결국 우리는 동문밖에 없잖아요. 그죠? 동문밖에 없어요. 동문들이 서로가 가려운 부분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우리 대동여중의 총동문회가 되도록 여러분 꼭 올 거죠? 꼭 부탁드릴게요. 우리 만나요. 28일 날 꼭 만나요. 네, 고맙습니다.